이천십육 년 여름, 게임계 최고의 화두는 단연 오버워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게이머들 중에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팬이 많은 것도 사실이지만 올해 상반기부터 출시된 각종 비디오, 온라인 게임을 살펴봐도 전 세계적으로 오버워치만큼 화두가 된 작품은 없었습니다. 유비소프트의 더 디비전이 잠시 주목받았지만 운영의 실패로 지금은 애물단지 신세가 되어버렸고, 언차티드포와 다크소울 쓰리와 같은 작품들이 인기를 끌었지만 스토리 클리어 이후 다회차 플레이가 다소 부족한 대부분의 비디오 게임 특성상 그 이슈가 현재의 오버워치와 비교하기에는 조금 다른 케이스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오버워치의 성공을 말할 수 있는 가장 큰 포인트는 이백사 주간 국내 피시방 점유율 일 위의 주인공 리그 오브 레전드, 바로 LOL을 꺾어낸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버워치는 어떻게 LOL을 꺾고 정상에 올라설 수 있었는지, 오버워치는 어떤 매력이 있는 게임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버워치는 이천십육 년 오월 오일부터 같은 달 십일일까지 일주일간의 오픈 베타 테스트를 거쳐 이 주 후인 오월 이십사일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출시와 함께 피시방 순위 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해내고 한 달이 안 되어서 이백사 주간 정상을 고수해온 LOL을 밀어내고 일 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렇게 엎치락 뒤치락을 반복하면서 현재는 조금씩 격차를 만들며 오버워치가 근소하게 앞서 나가는 방향으로 피시방 점유율이 진행 중입니다. 그럼 어떻게 오버워치는 그 대단했던 LOL을 꺾고 왕좌에 올라설 수 있었을까요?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오버워치라는 게임에 잘 짜여진 틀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철옹성 같았던 LOL의 일 위를 꺾은 것은 단순히 반짝 이슈가 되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먼저 일 년은 오십이 주로 이루어져 있는데 LOL이 집권한 이백사 주는 대략 사 년의 기간입니다. 햇수로 치면 오 년이나 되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피시방 점유율 일 위를 유지한 비결은 LOL이 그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그들만의 재미를 제공한 데에 있었습니다. 또 게임을 넘어 함께 즐길 수 있는 요소들이 잘 스며들어 있습니다. 친구들끼리 만나서도 전략을 의논한다거나 각종 커뮤니티에서 쏟아져 나오는 여러 이 차 창작물이 이걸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런 선두를 꺾고 순위를 교체할 수 있었던 가장 기본에는 오버워치 또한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재미를 느끼고 게임을 즐기면서 공감대를 형성할 만한 요소가 많은 데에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오버워치의 출시 전후 기간은 엘오엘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상당히 많이 쌓인 시점이었습니다. 아무리 재미있는 게임이라도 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줄기차게 하다보면 분명 흥미를 잃는 게이머도 있기 마련입니다. 거기에 더해 이미 예전부터 여과 없이 거친 채팅과 트롤 플레이까지 비매너 유저들로 범람하는 엘오엘의 나쁜 이미지는 심각한 문제점으로 거론되었습니다. 심지어 이런 부분을 모두 참고 넘어가면서 게임에 애정을 투자하던 유저들에게도 핵 사용에 대한 라이엇 코리아의 무책임한 대처는 배신감마저 안겨주었습니다. 이렇게 현재 시점의 엘오엘은 많은 사람이 즐기지만 그에 걸맞지 않는 운영으로 부모님 안부 물어보는 게임이라는 오명을 벗을 수 없었습니다. 엘오엘에 대한 이런 부정적 시각이 가득한 이 시점에 한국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게임 회사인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작품이 시기적절하게 등장하였고, 또 이 게임이 이백사 주간 높은 팬덤을 형성한 엘오엘만큼이나 다양한 공감 요소들이 내재되면서 국내 유저들은 대안처를 찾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버워치는 블리자드사에서 만든 첫 번째 에프피에스 게임입니다. 사실 에프피에스 장르는 플레이 호흡이 빠르고 정확한 조준에 적들의 위치를 소리로 판단해야 하는 사운드 플레이까지 강제되면서 끊임없이 반사신경을 요구하는 탓에 입문 장벽이 높은 편에 속합니다. 물론 게임에 있어선 초능력을 보유한 대한민국 유저들에겐 찰나의 시간이면 어느새 전세계 중수급 이상의 실력을 보유하게 되지만, 전반적으로 에프피에스 게임은 파악할 게 많다 보니 초보자들이 쉽게 발들이지 못하는 장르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럼 이런 에프피에스 게임을, 그것도 이런 장르를 처음 만들어본 회사에서 어떻게 국내 피시방 순위 일 위로 올려놓을 수 있었을까요? 사실 블리자드에서 일 인칭 슈팅 게임은 처음 내놓았지만 오랜 기간 피브이피에 대한 내공은 쌓일 만큼 쌓인 회사입니다. 대한민국 민속놀이인 스타크래프트부터 로그 야영지 앞에서 상대방의 귀때기를 잘라내던 디아블로투, 그리고 현실을 버리고 사이버 세상을 택할 수 있었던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까지 블리자드는 몇십 년의 세월 동안 플레이어 대 플레이어 전투 시스템에 노하우를 쌓아왔습니다. 특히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전장과 투기장 시스템을 통해 일 대일 방식 외에도 다대다 전투에 기점을 세우면서 지금의 오버워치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일반적인 에프피에스보다 조준점과 맞는 판정을 여유있게 만들면서 보다 많은 플레이어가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모든 사람이 명사수여야 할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에프피에스에서 죽이지 못하면 죽고 마는 불변의 원칙에서 비록 적을 처치하지 못하더라도 팀의 방패를 자처하거나 동료를 살리는 힐러로서 누구든 충분한 역할을 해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살기만 해도 도움이 되는 역할군을 두면서 그동안의 에프피에스 게임에 비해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였습니다. 특히 블리자드사의 게임에서 가장 강조되는 정신인 협동심에 초점이 맞춰지면서 꼭 게임에서 에이스가 아니더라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무엇보다 게임 자체는 가볍지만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시스템이 특징입니다. 게임 한 판에 십 분 정도가 소모되고 매칭 자체가 상당히 빨라서 굉장히 게임이 스피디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 점은 LOL 같은 경우 한 판에 삼사십 분의 게임에서 지게 되었을 때 투자한 시간까지 잃어버리게 되는 상실감을 고려하면 오버워치는 좀 더 캐주얼한 게임을 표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오버워치는 레벨과 경쟁전 시스템을 통해 가시적인 점수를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각 게임마다 최고의 플레이를 비춰주는 하이라이트를 통해 특별히 얻는 보상은 없지만 자신을 하이라이트에 비추기 위해 최선을 다해 플레이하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고의 플레이는 승패팀에 관계없이 가장 뛰어난 모습을 포착해주기 때문에 패배팀의 플레이어라도 기대할 수 있으면서 승리팀에 속한 경우 자기가 팀을 캐리했다는 심리를 잘 파고든 시스템입니다. 블리자드 하면 게임 속 세계관을 탄탄하게 만들기로 유명한데 오버워치는 십 분 남짓의 짧은 게임을 즐기면서도 그 배경 이야기가 마치 히어로물을 방불케 하는 구성을 가지고 있고 스토리와 각종 패러디 요소들을 게임 속에 녹여내면서 다시 한번 독자적인 세계관 구축을 잘 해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훌륭한 한국어 더빙과 자막으로 현지화에 더욱 시너지를 발휘하면서 게임 속의 실력을 막론하고 오버워치만의 문화를 이끌어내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물론 오버워치가 단 하나의 결점도 없는 이 세상 최고의 갓게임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아직 고쳐져야 할 부분도 많고 여러 측면에서도 문제점으로 거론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게임 외적인 부분에서 예를 들자면 육만 구천 원에 달하는 오리진 에디션에 포함된 캐릭터 스킨을 게임을 구매하지 않고도 피씨방에서 무제한 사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서 에디션의 희소 가치를 떨어뜨렸습니다. 심지어는 피씨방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이용객들에게 오리진 에디션에 없는 이십 퍼센트 추가 경험치까지 제공하였고, 이를 통해 에디션이라는 이름의 뒤통수를 치면서 구매자들의 많은 불만을 사게 되었습니다.
또 구매를 해야만 플레이가 가능한 패키지 게임이면서도 싱글 플레이나 캠페인이 존재하지 않아서 실질적인 게임 볼륨은 작은 편에 속합니다. 작년 말에 발매되었던 이에이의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역시 같은 이유에서 전 세계적으로 먼지가 나게 털린 것에 비하면 국내에서 오버워치에 대한 반응은 다소 관대한 것도 사실입니다. 결과적으로 두 게임 모두 게임 볼륨에 비해 가격을 높게 측정한 것은 아닌가 하는 의문을 가져볼 만한 부분입니다. 게임 내적으로는 결국 오버워치도 에프피에스라는 큰 틀에 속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유저들의 실력 차이는 더욱 벌어지게 될 것이고, 이는 차후의 시점에서 입문하는 유저들에게 어떤 식으로 진입장벽을 낮출 수 있을지도 관건입니다. 특히 지금도 비매너 채팅 유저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되어 있는데 빠른 신고 기능과 이에 대한 명확한 피드백이 돌아오지 않는다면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이러한 문제는 더욱 불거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버워치는 이제 출시된 지 두 달도 되지 않는 게임입니다. 따라서 많은 걸 평가하기엔 블리자드사의 운영도 아직 지켜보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동안 국내에서 보여준 블리자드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열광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디아블로 쓰리의 암담했던 초창기에서 볼 수 있듯이 아무리 블리자드의 게임이라 해도 유저들은 게임에 있어선 냉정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재미가 있고 없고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게임을 플레이하고자 하는 판단에 있어서는 그 완성도가 절대적으로 작용합니다. 까일만한 게임들은 각종 커뮤니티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가차없이 심판이 내려지고 있는 걸 보면 게이머들은 말뿐인 미서어구, 마케팅을 위한 교묘한 포장에 쉽게 속아 넘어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백사 주간 왕좌에 군림했던 엘오엘을 내려오게 만든 건 절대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버워치에 관심을 가져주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고, 또 그러는 데까지 많은 노력이 들어간 작품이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앞으로 블리자드는 오버워치에 지금 받는 인기만큼이나 성의를 다해야만 재미있는 게임을 넘어 훌륭한 작품으로 사람들에게 기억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막 기분 좋은 스타트를 끄는 이 게임의 행보에 다같이 관심을 기울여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버워치의 흥행에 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봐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뿅!